예린아.
네.
<laughs> 웃는 거 봐.
대답했어?
예린아. 네, 그랬어? 어! 눈밑이 왜 저럴까? 아까도 그러던데. 아까부터. 예린이 졸립지? 우유 언제 먹었어요? 예린이 우유 언제 먹었어? 예린아, 우유 언제 먹었어? 어? 6시에 먹었다고? 어, 그랬어? 이거 우유 먹어야 되지? 예린아. 예린아, 우유 먹어야지? 어. 어. 우유 먹고 잘라고? 아이고, 아이고, 잘 노네.